20년간 교직과 그 가정에 충실하고 그 후에는 내 작업에 한번 매진을 해보겠다 하는 약속을 했었는데 2007년 이 작업실을 만들게 됐습니다. 그때부터 꾸준히 작업을 해오고 있는데요. 그때가 제가 교직을 시작한 지 21년째 되는 해였던 것 같습니다. 2008년 그 첫 번째 개인전, 우리 나이로 45이 넘은 좀 늦은 감이 있지만 그때 첫 번째 개인전을 시작으로 서신갤러리하고 관계를 맺고 키아프를 비롯해서 국내 아트페어 활동을 했고, 그 파리에 있는 시테 데자르라고 하는 그런 국제적인 residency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 참여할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. 그곳은 각 예술 장르를 총괄하는 한 300여 명의 예술가들이 모여서 각자의 작업에 전념하고 있는 그런 공간인데, 그곳에서의 경험이 저한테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때 그 인연으로 파리 갤러리와 인연을 맺게 되고 지금까지 그 초대전 등으로 인연을 맺고 계속 활동해오고 있습니다. 래리 리버즈라는 작가가 있었는데 그 사람 그림 중에 이런 여성 누드를 그리고 각 부위의 명칭을 그 불어로 하나하나 다 써놨던 그 그림이 있습니다. 익히 알고 있는 단어지만 그렇게 단어를 씀으로 해서 의미가 더 부여되고 이런 효과가 있는 것이죠. 저도 그런 일상적인 스쳐 지나가는 그런 풀들이나 나무 이파리들을 끄집어내서 여기에 빛을 가함으로써 뭔가 신선한 어떤 시각적인 자극을 갖게 되고 거기에서 어떤 생명의 환희를 느낄 수 있는 또는 이런 것에 관점을 두고 작업을 해오고 있습니다. 작은 풀들 또는 이파리들의 호흡까지 감지해내기 위해서 작은 세필로 그어대고 또 그어대고 이런 방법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캔버스를 그 숲의 가장 어두운 그 까만 톤의 바탕으로 칠해놓고 여기 한 겹 한 겹 쌓아 올리면서 빛을 향해 쌓아가는 그런 방법을 취하고 있는 것이죠. 그 숲속 오솔길을 지나갔을 정말 많은 생명들의 어떤 시간적 기록들을 쌓아가는 것처럼, 쌓여있는 그 기록들을 찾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한 겹 한 겹, 그리고 또 그 방법을 통해서 제가 숲에서 받은 그런 느낌, 감명들을 정말로 하나도 남김없이, 욕심이겠지만 통째로 그걸 감상자들에게 전달해주고 싶은, 어찌 보면 좀 미련해 보이는 그런 몸짓이기도 하죠. 부안 그 백천내라는 곳인데요. 중계계곡. 지금은 이제 그 부안 댐에 의해서 수몰이 돼가지고 들어가는 입구가 막혀서 사람이 거의 오가지 않는 그런 숲인데요. 갈수기에 물이 좀 빠지면 이제 들어갈 길이 열립니다. 사람의 흔적들이 거의 보이지 않는 그런 원시의 숲이 잘 보존되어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. 그 검은 숲 너머로 밝은 빛이 있어서 어떤 미지의 세계로 통한 어떤 통로 같은 그런 어떤 공간을 연출해서 표현을 해봤습니다. 몇 점 안 되는 그 가을의 모습인데요. 가을의 모습을 통해서 어떤 시간의 흔적들을 좀 표현했다고나 할까요? 그래서 색깔도 좀 그런 오랜 시간의 세월들을 품고 있는 그런 색들을 썼고요. 보시면서 그 보이진 않지만 저 이렇게 그 풀 속이나 나무 속에 숨어 있는 그 많은 생명들의 어떤 울음소리랄지 몸짓이랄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하고 상상하면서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파리 그 시대 레지던시로 있을 때 그 이제 에펠탑 구경을 나갔었습니다. 근처에 조그만 화단에 허브 식물 이런 것들이 그 석양의 빛이 한 줄기가 내려와서 이렇게 비쳐 들어오는데 정말 보석처럼 빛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모습을 한번 잡아서 표현을 해봤습니다. 겨울이라 거의 죽어가는 그런 식물이지만 이 빛을 통해서 다시 생명이 살아나는 듯한 그런 느낌들이 아주 좋았습니다. 쭉 그려오는 그런 어떤 길, 그 길 중에서도 숲으로 난 그런 오솔길의 모습을 담은 그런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. 그 어떤 태고의 그 숲 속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들을 표현하려고 했고, 이렇게 그 엷은 나뭇잎을 역광으로 비춰서 그 엷은 나뭇잎이 아이의 속살처럼 이렇게 반짝거리는 그런 모습들을 담아봤습니다. 그래서 이 숲속에 갖고 있는 그런 많은 생명들의 이야기들을 한번 담아보려고 그렇게 작업한 작품입니다. 저는 대학을 졸업할 그 무렵부터 길에 저의 시선에 초점을 맞추고 그 길을 쭉 표현했었습니다. 그 젊은 시절 저한테 길은 굉장히 좀 부정적인 의미로 다가왔는데요. 길에서 죽음을 보았고 또는 그 길 옆에 붉게 파헤쳐진 그런 붉은 황토빛을 통해서 어떤 환경의 파괴, 네거티브적인 그런 메시지를 표현해오다가 아마 40 넘으면서 그 초록빛 숲으로 이렇게 걸어 들어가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제 작품은 그런 숲이 주는 어떤 생명의 기운, 생명의 환이랄까, 이런 것들을 그 이파리에 빛을 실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. 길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두 가지 그 개념이 있어요. 첫 번째는 어떤 공간적 개념인데 공간과 공간을 이어주는 그런 통로의 개념. 이 공간이 실제적인 공간일 수도 있고 또는 미지의 공간일 수도 있고요. 두 번째는 어떤 시간적 통로의 개념인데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이어주는 그런 통로의 개념으로서 그 길 속에 정말로 저를 포함해서 많은 생명들이 그 걸어왔을 또 걸었을 그 시간의 흔적들이 녹아있는 그런 개념으로 또 길이 저한테 이제 다가오기 때문에 제 작업 방식 또한 그 켜켜이 쌓여있는 시간적 개념들을 그 길에 녹아내기 위해서 그렇게 한 획 한 획 쌓아가는 방법을 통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. 결국 이제 현실의 숲, 실제적인 숲을 이제 제가 그림 속에 차용해서 표현하고는 있지만 결국은 그 숲은 제 내면의 어떤 숲이 되겠고요. 그래서 그 그림을 보는 감상자들도 각자의 이야기를 가지고 또 그 길을 또 걷게 되고 그 길 속에 또 자기의 이야기를 담아서 생각하게 되겠지요. 앞으로의 계획은 계획되어 있는 어떤 개인전, 또 몇 년 쉬었던 그런 아트페어도 좀 더 참여해서 좀 더 많은 활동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관계를 맺었던 그런 파리 갤러리하고 초대전을 계속 이어갈 거고요. 독일이랄지 또는 미국 쪽 진출을 좀 타진해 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변화에 대한 그런 갈증들이 늘 있고요. 요즘 저는 이제 밖에 나가서 이렇게 들판에 서 있는 나무를 보거나 또는 막 바람에 흔들리는 그 풀들을 보면 그 속에서 저는 요즘 또 사람을 느끼게 되고 또 군중들을 보게 됩니다. 어느 그 햇살 좋은 따뜻한 봄날 양지 바른 그런 마당에 이렇게 나와 앉아서 그 나른한 행복함에 젖어 있는 것처럼 제 그림을 통해서 그런 어떤 따뜻한 행복을 느낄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